자, 이번 시간에는 열역학에서 이제 그래프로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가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봤는데 일단 그래프 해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에 대해서 보는 거야, 일. 자, 기체가 하는 일은 어떻게 표현한다라 그랬지? 압력 곱하기 그 다음에 부피 변화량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라 그랬지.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그래프가 압력 부피 그래프인데 여기서 요 일에 대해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자, 내가 지금 어떤 식으로 해놨냐면은 A, 즉 압력이 2P고 부피가 V0인 곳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기체가 B, C, D 다시 A로 돌아오는, 오케이? 이런 상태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상태가 지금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는 거죠. 자, A에서 B로 가는 거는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압력이 일정하죠. 그지? 압력이 일정하니까 이거 무슨 과정이다? 등압 과정이다 라고 봐야 되지. 그지? 등압 과정 같은 경우는 식이 어떻게 돼? Q는 델타 U 플러스 W다. 즉 온도 증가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일도 한다. 자, 그러면 AB 과정에서 일을 얼마만큼 했습니까? 라는 걸 물어보면은 자, 일이 뭐라고? 압력 곱하기 부피의 변화량이라며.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보면은 압력 곱하기 부피의 변화량이니까 결국에서는 어떻게 돼? 요 면적이 되지 않겠어? 압력 곱하기 부피의 변화량. 그치? 2P 곱하기 V0가 되겠네. 맞죠? 자, 이만큼 일을 했다. AB 과정에서는 요 면적만큼 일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 그치? 그 다음에 BC 과정으로 가봅시다. BC 과정 가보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죠? 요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 하면 돼? 이 면적만큼 일을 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 즉 BC 과정에서 얼마만큼? 이 그래프 아래 면적만큼 일을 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쵸? 자, 그 다음에 CD 과정에서는 그럼 얼마만큼 일을 합니까? 라고 하면은 자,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 C에서 D로 가는 거는 부피가 감소하고 있잖아. 그치? 부피가 감소하는 거는 일을 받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은 CD 과정에서는 얼마만큼? 요마만큼, 자, 요 면적만큼 일을 받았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 그쵸? 그 다음 DA 과정에서 역시 뭐야? 부피 감소니까 일을 받았지. 그치? 받았으니까 얼마만큼? 그래프 아래 면적 요만큼 일을 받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자, 기체가 A, B, C, D 다시 A로 돌아와서 한번 순환하는 동안에 총 일을 얼마나 했습니까? 라고 하면은 A, B, C 과정에서 한 일과 그 다음에 C, D, A 과정에서 받은 일을 빼줘야겠지. 자, 그럼 뭐 나와? 이 그래프 가운데의 면적이 나오겠죠. 그쵸? 그러니까 요만큼 일을 했습니다. 한번 순환하는 동안에는 이 그래프 내부 면적만큼 일을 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또 한 가지 여러분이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자, Q는 델타 U 플러스다라는 식을 배웠고 또 한 가지 뭐 배웠죠, 우리?
이상기체 방정식이라는 걸 배웠어. 그죠? PV는 NRT다. 요걸 배웠는데 자, 다 필요 없다라 그랬어. 몰수 변화 안 시킬 거야. 물리원에서 이걸 변화시킬 리가 없어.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안 변해. 그치? 그래서 뭐만 알면 된다? 압력 곱하기 부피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요것만 알면 된다라 그랬지. 그치? 자, 요걸 써가지고 이제 A, B, C, D의 온도를 구할 수가 있어. 얘는 압력 부피 그래프지만 요걸 써서 온도도 구할 수가 있다. 자, 한번 해볼까? 자, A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2P0에다가 부피가 V0잖아. 그쵸? 그 다음 B는 지금 어때? <clears throat> 2P0에다가 부피가 2V0지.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 A가 현재 상황 온도가 예를 들어 T0다 라고 한다라면은 B는 지금 어때? 2T0가 되는 거야. 왜? 비례관계니까. 2PV0가 T0면은 4PV0면은 2T0가 될 거 아니야. 뭐 C도 마찬가지 구할 수 있겠죠. C는 어떻게 하면 돼? P0 곱하기 뭐냐? 3V0죠. 그죠? 3V0니까 얘는 어떻게 하면 돼? 비례관계니까 2분의 3T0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열역학은 결국에선 그래서 우리가 써야 되는 거 뭐야? Q는 델타 U 플러스 W. 그죠? 그 다음에 가끔 PV는 온도에 비례한다라는 두 가지 식을 가지고 놀 줄 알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로 가봅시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은 일정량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A, B, C, D, A, 그러니까 한번 순환하는 동안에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 그 다음 BC랑 DA는 등온 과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일단은 첫 번째 문제니까 좀 자세하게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보시면은 자, 요거 먼저 써볼게. PV는 온도에 비례한다. 자, 요거부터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자, A점, 그 다음 B점, C점, D점에서의 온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사실은 이거 안 해도 되겠지만은 왜 등온 과정이라고 줬으니까 이렇게 온도 같을 거고 이렇게 온도 같기는 할 거야. 그죠? 자, 근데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은 자, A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 3P0에다가 V0죠. 그 다음 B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3P0에다가 2V0야. 그지? 그 다음 C는 어떻게 돼? 2P0에 3V0네. 그 다음 D는 어떻게 됩니까? P0에 3V0지. 그러면은 이 그래프에는 지금 3P0V0랑 그 다음 6P0V0 이렇게 두 가지 상태가 있는 거네. 그지? 그러면 온도는 예를 들어서 얘가 3P0V0를 T0라고 하면 그 다음 얘는 2T0가 될 거고, 그죠? 얘도 2T0가 될 거고 얘는 다시 T0가 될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애초에 등온 과정이다 라고 줬지만은, 그지? 여기에는 지금 두 가지의 등온 곡선이 있겠구나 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 그치? 두 가지의 등온 곡선. 얘가 T0라고 하면은 얘가 2T0겠죠. 온도가 높을수록 위쪽에 있어야 되니까. 맞죠? 자, 이런 상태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뭘 할 수가 있냐면은, 자, 요거 A에서 B로 가는 과정, 그 다음 B에서 C로 가는 과정, 그 다음 C에서 D로 가는 과정, 그 다음 D에서 다시 A로 돌아오는 과정. 자, 요거에 대해서 Q는 델타 U 플러스 W 요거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자, AB 과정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압력이 변하지 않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이거 무슨 과정? 등압 과정이죠. 그치? 등압 과정이니까 Q는 델타 U 플러스 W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이야. 그치? 자, 그런데 지금 A에서 B로 가는 동안 지금 어때? 온도 증가하고 부피 증가하고 있죠. 그치? 온도 증가하고 부피 증가하고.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뭐다? Q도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치? 자, 이때 아, 이거를 열을 흡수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자, 그 다음 BC 과정 같은 경우는 문제에서 줬습니다. 등온 과정이라고. 그치? 등온 과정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등온 과정은 기체가 한 일만큼 Q를 먹어요. Q는 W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온도가 안 변하니까. 자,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되겠네. 자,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BC 과정에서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일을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 온도는 안 변해. 그치? 그러니까 뭐다? Q도 플러스야. 즉, 아, 열을 흡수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맞죠? 자, 그 다음 CD 과정은 무슨 과정입니까? 라고 하면은 부피가 안 변하고 있지. 그치? 부피가 안 변하니까 무슨 과정? 등적 과정. 그치? 등적이면은 Q는 뭐다? 델타 U다. 부피 안 변하니까 얘는 일을 안 합니다. 그쵸? 자, 근데 문제는 이거야. 온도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감소하고 있지. 그치? 온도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Q도 마이너스야. 즉 열을 방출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맞죠? 자, 그 다음 W는 당연히 빵이 되겠죠. 그 다음 D에서 A 과정, 이거 뭐야? 역시 다시 등온 과정이지. 자, 등온 과정이니까 Q는 W인데, 자, D에서 A 가는 과정도 지금 어때? 부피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부피가 감소하니까 어때? 일을 받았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어. 그치? 자, 그 다음 온도 안 변하죠. 등온이니까. 자, W가 마이너스니까 Q도 마이너스겠네요. 그치? 자, 요렇게 해석이 되는데, 자, 이걸 해석함에 있어서 요렇게 해야 됩니다. 일단은. 자, A에서 B, C, D 다시 A로 돌아왔어. 그치? A에서 다시 A로 돌아왔으니까 한 번 순환하는 동안에 온도는 어때? 안 변했어. 다시 A로 돌아왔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델타 U의 합은 여기서 더해주고 여기서 빼줬지만은 델타 U의 합은 그냥 0이야. 이 한 번 순환하는 과정에서. 그치? 근데 이제 문제는 W입니다.
A, B, B, C 과정에선 일을 했고, 그치? D에서 A 오는 과정에선 일을 받았죠. 그치? 그런데 <clears throat> 그거를 여기다가 면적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자, 이렇게 한번 순환하는 과정에서 요만큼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 일을 받은 거야, 한 거야? 한 거야, 결국은. 그치? 여기선 일을 했으니까 아, 일은 플러스다라고 쓸 수가 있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치? 자, 일이 플러스니까 당연히 뭐야? Q도 플러스겠죠. 그치? 그러니까 한번 순환하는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만큼 일을 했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맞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제 보기로 가봅시다. 자, 기역. A에서 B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3P0 V0이다. 자, 3P0 V0이다. 근데 AB 과정에서 그랬지. AB 과정이면 어때? AB 과정 요 면적만 봐야겠네. 그쵸? 그러면 3P0 곱하기 부피 변화량 V0니까 뭐다? 기역은 옳은 지문 되겠습니다. 맞죠? 그다음 니은 CD 과정에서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감소한다라 그랬는데, 자, 내부 에너지는 감소한다. 같은 소리 뭐야? 온도가 감소한다라는 소리지. 그치? 내부 에너지 감소, 온도 감소. 근데 CD 과정이면 어때? ET0에서 T0로 온도 감소하죠? 온도 감소하니까 내부 에너지 감소, 옳은 지문 되겠네요. 맞죠? 그 다음에 디귿, ABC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CDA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과 같다라 그랬는데 이게 이겁니다. 자, 요 플러스 플러스 ABC 과정에서 이게 흡수한 열량이죠. 그치? 근데 CDA 과정 여기가 뭐다? 방출한 열량입니다. 그쵸? 흡수한 열량에서 방출한 열량을 뺀 게 지금 뭐다? 양의 값이잖아. 그치? 자, 양의 값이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는 뭐다? 같을 수가 없죠. 흡수한 열량이 더 커야겠죠. 그치? 흡수한 열량이 커야 되니까 뭐다? 디귿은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맞죠? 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일정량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역시 뭐다? A, B, C, D, A로 또 한번 순환을 하네요. 그쵸? 순환하는 동안에 AB랑 CD는 단열이라고 합니다. AB랑 그다음에 CD는 단열 과정, 그다음 BC는 등압, DA는 등적. 겁나게 친절합니다. AB랑 CD만 줘도 될 텐데. 자, 어쨌든 그렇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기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은 <clears throat> 요것도 정리를 한번 해볼게. 앞에서 했던 것처럼. 근데 PV는 뭐 온도에 비례한다. 이거는 조금 하기가 애매한 게 뭐냐면은 얘는 지금 압력값이랑 부피값을 안 줬어요. 그치? 안 줬으니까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A에서 B로 가는 동안, 그 다음 B에서 C로 가는 동안, 그 다음 C에서 D로 가는 동안, 그 다음 D에서 A로 가는 동안에 Q는 델타 U 플러스 W.
여기서 무슨 일이 발생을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일단은 AB 과정은 무슨 과정이라 그랬어? AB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 그랬어. 그죠? 자, 단열 과정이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뭐다? 0은 델타 U 플러스 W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치? 즉, 일을 한 만큼 내부 에너지가 감소한다. 혹은 받은 만큼 증가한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과정은 지금 어때? 일을 했어, 받았어? 받았죠. 부피 감소했으니까. 즉 W가 마이너스네. 그지? 자, 여기서 그러면 W가 마이너스니까 델타 U는 어떻게 돼야 돼? 플러스가 돼야 돼. 아, AB 과정에서는 온도가 증가하겠구나. 당연합니다. 그죠? 자, <clears throat> 왜? 애초에 패턴 자체가 등온곡선 이렇게 있으면은 단열 과정은 두 등온곡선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라 그랬잖아. 그치? 여기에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사실은 뭐야? 안 보이는 등온곡선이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풀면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되고 있어. 그 다음 BC 과정 한번 해석을 해볼게. 무슨 과정? 등압 과정이죠. 그치? 등압 과정이니까 얘는 뭐야? Q는 델타 U 플러스 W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 자, 근데 BC 과정에서 지금 어떻게 됐어? 부피 증가하고 온도도 증가했죠. 위쪽에 있는 등온곡선으로 움직였을 거 아니야. 그죠? 자, 얘도 증가, 얘도 증가. 그러니까 얘도 증가겠네. 증가, 증가, 그 다음 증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맞죠? 그 다음 CD 과정 봅시다. CD 과정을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이거 무슨 과정이야? CD 과정은 단열 과정이다 라고 문제에서 역시 줬지. 그지? 단열 과정이니까 얘도 0은 델타 U 플러스 W다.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근데 부피가 증가했죠, 이번에는. 그지? 부피가 증가했다. 즉 일을 했다. 그러면 그만큼 뭐다? 내부 에너지 감소해야 된다. 얘는 0 되겠네요. 그치? 자, 그 다음 DA 과정 뭐야? DA 과정은 이번에 등적 과정이네요. 그치? 등적 과정이면 어떻게 돼야 돼? Q는 <clears throat> 부피가 일정하니까 일은 안 했을 거고 델타 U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런데 온도 어떻게 됐어? 아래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등온곡선으로 갔겠지. 즉 온도 감소했겠네. 그치? 자, 온도 감소니까 얘는 마이너스, 얘는 빵. 그러면 뭐다? Q는 자동으로 마이너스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실전에선 이거 할 시간이 없겠지만은 그냥 디테일하게 한번 보자는 의미로 한 겁니다. 실전에서 이러고 있으면 큰일 납니다. 자, 기역. AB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는 증가한다라 그랬는데 AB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증가했습니다. 그쵸? 실전에서는 아, 단열 과정이니까 위쪽 등온 곡선으로 갔겠지 하고 그냥 바로 동그라미 쳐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니은. BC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은 DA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보다 크다. 자, BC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은 그 다음 DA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보다 크다. 무조건 커야 됩니다. 왜? 자, 이것도 마찬가지. AB의 A, B, C, D 다시 A로 돌아오는 동안에 지금 어떻게 돼? 온도 변화는 없는 거야. 다시 A로 왔으니까. A에서 A로 왔으니까 온도 변화는 0입니다. 전체적으로. 오케이? 자, 근데 일은 했어? 했어. 그지? 요 그래프 내부 면적만큼 일을 했어. 그치? 그러니 요 합은 뭐야? 플러스가 돼. 요 합이 플러스니까 당연히 뭐다? 요 합도 뭐다? 플러스가 돼. 즉, 흡수한 열량이 방출한 열량보다 커야 돼. 그치? 그래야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BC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이 뭐다? 방출한 열량보다 크다. 요거는 옳은 지문 돼야겠네. 맞죠? 그 다음 디귿. 온도는 C에서가 A에서보다 높다라 그랬네. 자, C랑 A랑 비교를 해라 라고 했는데 그냥 대충 등온곡선 봐도 당연히 C가 높죠. 그치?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면 이래. AB 과정에서 온도 증가했어. 그치? 그 다음 BC 과정에서 온도 증가했어. 그러니까 근데 CD 과정에서는 어때? 감소하기 시작했잖아. 맞지? 그러니까 C일 때가 어때? 온도가 제일 높겠지. 그치? 증가하고 증가하고 C에서부터 감소하기를 시작하니까. 맞죠? 그러니까 C에서가 A에서보다 높다. 이것도 옳은 지문 되겠네요. 맞죠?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그림은 일정한 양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이번엔 좀 간단하네요. A, B, C 상태를 따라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냈다라고 하고 있네요. 그치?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단은 바로 그냥 보기로 가봅시다. 이거는. 자, AB 과정에서 기체는 열을 흡수한다라 그랬네. 열을 흡수한다. 뭔 소리야? Q값이 플러스다라는 소리입니다. 그쵸? 자, 근데 AB 과정 지금 무슨 과정이니? 등적이죠. 그치? 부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지금 압력 증가하고 온도 증가하고 있잖아. 등적이니까 자, AB 과정은 Q는 뭘로 나타낼 수 있어? 등적이니까 델타 U입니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지. 그치? 근데 온도 증가했잖아. 온도 증가 어떻게 알아? 여기는 지금 값이 어때? P0, V0죠. 그치? 근데 여기는 어떻게 돼? 2P0, V0죠. 이게 뭐야? 온도에 비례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를 T0라고 하면은 여기는 뭐다? 2T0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 그치? 분명히 온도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열도 뭐다? 흡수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맞죠? 기역은 옳은 지문 되겠네요. 그 다음 니은. BC 과정에서 기체는 외부에 일을 한다. 자, 외부에 일을 한다. 같은 말 뭐야? W가 플러스다. 같은 말 뭐야? 부피가 증가한다. 그쵸? 일을 한다, 부피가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BC 과정에서 지금 어떻게 됐어? 부피가 V0에서 2V0가 됐지? 부피 증가했네요. 그죠? 그러니까 니은도 옳은 지문 되겠네. 그 다음 디귿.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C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 내부 에너지가 크다. 뭔 소리야? 온도가 높다.
같은 소리입니다. 그죠? 내부 에너지는 온도에 비례하는 거니까 온도가 높다라는 소리야. 그러면은 C에서도 한번 볼까요? C 같은 경우는 P0 곱하기 2V0네. 그치? 2PV0니까 얘는 뭐다? 2T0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 그쵸? A는 T0, A는 T0, C는 2T0니까 C가 온도가 더 높네요. 내부 에너지는 크다. 얘도 옳은 지문 되겠네. 그치? 답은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일정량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A, B, C, D 다시 A로 변할 때 절대온도와 부피를 나타냈답니다. 자, 이번에는 PV 그래프가 아니라 지금 뭐다? 온도 부피 그래프입니다. 그쵸? 당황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나왔을 때도. 자, 우리는 뭐다? 요게 있습니다. 자, 요것만 알면은 다른 지금 온도랑 부피만 주어졌지만은 압력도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어. 그치? 자, 요거부터 한번 잡고 가볼게요. 문제는 A, B, C, D에서 지금 A는 일단은 부피가 V0, 그 다음 온도가 T0 이렇게 돼 있고 B는 2T0, 그 다음 V0 이렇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돼 있냐? 2T0인가요? 2T0, 그 다음 3V0. 그 다음 다시 D로 오면은 T0, 3V0 이렇게 되고 있네. 자, 요거에 맞춰가지고 그냥 압력값 맞춰주면 되겠네요. 그치? 자, 압력값을 맞춰주면은 여기를 그냥 P0라고 합시다, 대충. 오케이? 자, 여기가 P0면 여기는 2P0 되겠네요. 왜? 비례관계니까. 그치? 그 다음 여기는 어떻게 돼야 돼? 3분의 2P0 돼야 되죠? 3분의 2P0. 그래야 비례관계 되겠네. 그치? 그 다음 여기는 3분의 1P0 이렇게 돼야겠다. 맞죠? 자, 그래야 이게 탕 하고 맞겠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보기를 보겠습니다. 자, 기역. A와 C에서 기체의 압력은 같다. A와 C에서 기체의 압력이 같은 소리하고 앉았죠. 그죠? 다르네요. 기역 틀렸네. 그지? 그 다음 니은. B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기체가 흡수한 열량과 같다. 자, BC 과정 지금 무슨 과정인지 봅시다. BC 과정을 슝 하고 가면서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온도가 일정하죠. 부피랑 압력 변했는데 온도가 일정합니다. 무슨 과정이야? 등온 과정이네. 그치? 근데 여기서 지금 물어본 게 한 일이 흡수한 열량과 같다. 등온 과정 식이 어떻게 돼? Q는 뭐야? Q는 W잖아. 그치? 온도 안 변했으니까 내부 에너지 증가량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 일은 흡수한 열량과 같다. 니은 옳은 지문 되겠네요. 항상 식을 한글로 풀어가지고 물어보는 겁니다. 결국은 지문이라는 건. 그 다음에 디귿. A에서 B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CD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과 같다. 자, AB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 그 다음 CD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 요걸 비교하라 그랬는데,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잠깐 지우고.
자, AB 과정은 지금 무슨 과정입니까? 등적 과정이죠. 그치? 자, 등적 과정이니까 여기서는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등적이니까 Q는 뭐다? 일 안 했지. 그러니까 델타 U다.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그치? 그 다음 CD 과정 한번 볼게. CD 과정 같은 경우는 무슨 과정이야? 압력 변했는데 또 부피가 안 변했네. 그치? CD 과정도 등적 과정이네. 그치? 그러면 여기서도 Q는 뭐다? 델타 U다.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맞죠? 자, 이걸 Q1이라고 하고 이걸 Q2라고 한번 해볼게. 이거를 델타 U1, 이걸 델타 U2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같다라는 말이 성립을 하려면 결국에서는 뭐야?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같다라는 말은 뭐다? 온도 변화량이 같으면 같을 거야. 그치? 근데 보니까 지금 어떻게 됐어? T0에서 2T0로 온도 변화량이 얼마만큼? T0만큼 변했지. 얘는 어때? 2T0에서 T0로 온도 변화량이 얼마만큼? T0만큼 변했네. 그러니까 뭐다? 온도 변화량이 같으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량도 같을 것이야. 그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같으니까 당연히 열량도 같겠네요. 그쵸? 열량이 같으니까 디귿도 뭐다? 옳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되겠네요. 그죠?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일정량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역시 또 A, B, C, D, A 다시 순환하는 과정이네요. 그 다음에 BC는 등적 과정이다 라고 줬네. 등적 과정이다. 아, 부피가 안 변했구나. 자, 그러면 이것도 역시 요걸로 한번 가봅시다. 이걸로 해서 A, B, C, D가 어떤 상태인지 봅시다. 자, A 같은 경우는 일단 온도가 2T0, 그 다음에 압력이 P0. 그 다음에 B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3P0에 2T0네. 그 다음 C는 안 줬네. 그지? 안 줬는데 요걸 줬죠? BC는 등적 과정이다. 그러니까 여기의 부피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여기의 부피랑 똑같을 거야 라는 것만 줬어 일단은. 그치? 그리고 온도가 T0다 라는 걸 줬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 D는 지금 어때? 역시 T0, 그 다음에 압력은 P0다. 이렇게 줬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 지금 여기를 그냥 V라고 한번 해볼까요? 아무데나 해도 됩니다. 얘를 V0라고 해볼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2V0가 되겠죠. 그치? 자, 얘가 지금 2V0면은 얘는 어떻게 돼야 돼? 3분의 2V0. 이렇게 돼야겠네. 2T0 나와야 되니까. 그치? 근데 BC 과정은 등적 과정이다 라 그랬으니까 여기도 3분의 2V0가 나와야겠네요. 그치? 그럼 여기서의 압력은 어떻게 돼야 돼? 2분의 3P0. 이렇게 돼야 이게 성립을 하겠네요. 전부 비례관계니까. 그치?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역시 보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역. AB 과정에서 기체의 부피는 증가한다. AB 과정에서 기체의 부피는 감소했는데요. 그쵸? 감소했으니까 기역은 틀렸네요.
자, 그 다음 BC 과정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은 DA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보다 작다. 자, 볼까요? BC 과정부터 한번 봅시다. 자, BC 과정은 지금 무슨 과정이야? 등적 과정이지. 그치? 등적 과정이니까 이 과정에서는 Q는 뭐다? 델타 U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 부피 안 변했으니까 뭐다? 온도 변화량만큼 열을 흡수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 DA 과정으로 한번 가볼까요? DA 과정 같은 경우는 다른 색으로 해야겠네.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이렇게 가는 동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부피는 변했고 온도도 변했는데 압력이 일정하네. 그치? 압력이 일정하니까 무슨 과정? 등압 과정. 그럼 여기서는 Q는 뭐다? 델타 U 플러스 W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일단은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거를 Q1 델타 U1이라고 하고 이거를 Q1 델타 U, Q2 델타 U2라고 한번 해볼게. 자, 비교를 위해서 일단은 얘가 같은지부터 확인을 해봅시다. 자, 보니까 이렇게 가는 동안에 온도가 얼마만큼 변했어? 2T0에서 T0로 T0만큼 변했지. 근데 여기서 여기 가는 동안 역시 어때? T0에서 2T0로 T0만큼 변했네. 즉, 온도 변화량이 같으니까 델타 U1이랑 델타 U2는 뭐다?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 그치? 자, 요게 같은데 Q1이랑 Q2랑 비교를 했을 때 Q2는 뭐다? 델타 U2 했다가 1까지 했잖아. 그러니까 Q는 누가 커야 돼? Q 값은 델타 U2가 Q2가 더 커야 된다라는 거죠. 즉 BC 과정에서 방출한 열량은 DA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보다 작다. 얘는 얘보다 작다. 그쵸? 옳은 지문이 되겠네요. 니은은 옳은 지문입니다. 그 다음 디귿. CD 과정에서 기체의 엔트로피는 증가한다라 그랬는데 요 엔트로피 요 작자가 나올랑가 안 나올랑가는 모르겠는데요. 이게 사실은 이게 물투나 화투로 가야 이제 좀 정확하게 나오는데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엔트로피가 뭐냐라고 하면은 엔트로피 그냥 간단하게 무질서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무질서도. 실제로 그래. 엔트로피가 뭐야? 무질서도야. 그냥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올 거야. 무질서도가 뭔데 뭔 갑자기 무질서도가 왜 나옵니까? 싶을 수가 있겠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기체가 요만큼 있는 거랑 기체가 엄청 많이 있는 거랑 뭐가 더 무질서할까? 기체가 많이 있는 게 무질서하겠죠. 그치? 기체가 작은 거보다 기체가 적은 거보다 기체가 많은 거를 엔트로피가 크다라고 합니다. 어허. 자, 그 다음에 온도가 낮을 때는 기체 분자가 조금 느리게 움직이다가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체 분자의 속도가 빨라지지. 그건 우리가 안다, 그지? 그러면은 빠른 게 무질서에 느린 게 무질서에 빠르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훨씬 무질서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다 보니까 온도가 증가할수록 역시 엔트로피가 증가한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케이. 자, 온도가 증가하거나 몰수가 증가하거나 또 한 가지 더 있는 게 뭐냐면은 좁은 공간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랑 넓은 공간에서 충분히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랑 뭐가 더 무질서하겠어? 넓은 공간에서 미친 듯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훨씬 무질서하겠죠? 그쵸? 그래서 부피가 증가하는 것도 역시 엔트로피가 증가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디귿 지문으로 다시 와보면 CD 과정에서 기체의 엔트로피는 증가한다라 그랬는데 CD 과정을 보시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온도 일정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부피가 증가를 하고 있어. 근데 온도가 일정한데 부피가 증가를 하고 있다고. 이러면 어떻게 봐야 돼? 엔트로피 증가한다 라고 봐야겠죠? 온도 증가하거나 부피 증가하거나 기체 분자 몰수가 증가하거나 하면은 뭐다? 엔트로피 증가한다 라는 지문은 옳은 걸로 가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문제를 풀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른 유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